기자수첩 안지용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가슴 아픈 가족사로 곤혹을 치렀던 가수 김수찬 씨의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KBS 조이 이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현직 가수의 어머니가 출연해서 아들의 앞길을 막는 이 전남편의 만행을 폭로했었는데, 이 가수가 바로 김수찬이었고 이 폭로한 사람은 김수찬 씨의 어머니였다는 거죠. 이 직후 김수찬 씨가 어머니의 이야기가 진실이라고 본인이 직접 팬카페에 글을 남기기도 했었는데, 그러면서 김수찬 씨의 어머니는 경찰에 신변보호 요청 및 법적 대응을 하겠다는 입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두 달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후 후속 상황은 전해진 바가 없는데, 그래서 과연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제가 취재한 바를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고, 김수찬 씨는 새로운 도전에 나섭니다. 바로 현역가왕 시즌2에 도전하게 되는데, 과연 김수찬 씨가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지, 그리고 이런 힘든 가족사를 겪은 모자간에 알려지지 않은 얘기도 오늘 여러분들께 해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현역가왕2 얘기입니다. 김수찬 씨가 현역가왕2에 참여하게 됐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제작진은 언론에 출연진에 대해 대외비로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공식적으로 참여했는지 여부는 알려줄 수 없다는 건데, 제가 취재한 바로는 김수찬 씨가 참여한 게 맞습니다. 그러면 그가 왜 여기에 출사표를 냈을까요? 일단 현역가왕2에 참여하게 되면 김수찬 씨는 2020년 3월 방송됐던 TV조선 미스터트롯 이후에 4년 8개월여 만에 다시금 음악 서바이벌에 재도전을 하게 된 거죠. 그럼 미스터트롯 때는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면 준결승 2라운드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이때 왜 떨어졌냐? 사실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일까요? 그때 2라운드 한 곡 대결을 벌였던 상대가 바로 우승자인 임영웅 씨였기 때문인 거죠. 이때만 해도 김수찬 씨는 유망주였죠. 그렇게 유명 트로트 가수라고 보기는 어려웠는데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시금 재조명을 받고 승승장구를 했었죠. 그런 김수찬 씨가 이번에 다시 도전을 하게 된 건 이번 현역가왕이 트로스타의 등용문이 아니라 다시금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일종의 재발견에 초점을 맞춘 현역들의 무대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10월 21일과 22일 경기도 모처에서 첫 녹화와 프로필 촬영까지 진행이 됐는데, 제작진은 첫 녹화 관련 보도자료에 이런 내용을 썼습니다. 함구령에 따라 촬영 전까지 출연진의 정체를 알지 못했던 MC 신동엽은 촬영 전 남자 현역들의 실체를 직접 목격한 후 동공이 확장된 채 잠시 말을 잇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다. 신동엽은 한 참가자를 목격한 후 저분이 여기 웬일이냐라고 제작진에게 묻기도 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쟁쟁한 이들이 많이 참여를 했다는 거고, 그 중에 한 명이 누구? 바로 김수찬 씨였다는 거죠. 자, 그럼 김수찬 씨, 가슴 아픈 가족사, 그리고 현역가왕 참여까지 약 두 달간의 시간이 있었는데 그 두 달 동안은 과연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김수찬 씨의 어머니가 내 아들은 현직 가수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2010년 결별에 이혼한 지 14년 됐다. 그런데 아직도 전 남편이 허위 사실을 유포해 아들의 앞길을 막고 있다면서 사연을 털어놨습니다. 아들이 예능에 나간 적이 있는데 높은 분에게 전화해서 나가게 하지 말아달라고 했다더라. 계속 아들의 앞길을 막고 있다. 지금은 폐륜으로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런 주장에 대해서 김수찬 씨가 직접 팬카페를 통해서 입장을 냈었는데 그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사실은 외면한다고 사라지는 게 아니라 부친에 의한 피해자들이 현재 진행형으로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이를 막아야 해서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이 내용을 공유해드린다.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나온 게스트는 제 엄마이고 제 이야기라고 직접 입장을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그 이후에 이 사안이 정말 하루아침에 눈 녹듯이 사그라졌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사실 대중은 빨리 잊죠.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엄청나게 관심을 보였는데 얘기가 더 이상 나오지 않으니까 또 조용해졌습니다. 이 timetable을 정리해보면은 9월 2일에 방송이 됐습니다. 그리고 9월 3일 김수찬의 입장문이 나왔어요. 그리고 9월 4일 부친이 3년 전 연락이 끊겼는데 무슨 말이냐, 방송이 연출한 지나친 오버고 말도 안 된다 라고 반박을 했어요. 그럼 그 다음에 김수찬 씨의 추가 입장은 뭘까요? 부친의 반박 입장이 담긴 기사를 봤다. 외면할수록 묵인할수록 오해는 더 쌓여갈 것이고 그 터무니없는 주장들의 불씨를 지피게 될 것임을 알기에 법적 대응에 앞서 이 글을 적는다. 수십 년간을 참다 용기 내어 고백하신 엄마의 소중한 마음을 짓밟는 시선들이 너무나 가슴이 아프다. 아니라고 하면 그냥 지나간 일, 없었던 일이 되는 것이냐라고 되물었습니다. 그럼 이런 김수찬 씨의 반박 이후에 왜 아버지는 더 이상 반박을 하거나 입장을 내지 않았을까요? 자, 이때 김수찬 씨 아버지의 입장은 한 매체를 통해서 단독 인터뷰 형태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김수찬 씨의 반박 이후에 아버지는 이 매체에 기사를 내려줄 수 없느냐라고 요청을 했다는 거죠. 즉, 본인의 주장, 본인의 인터뷰를 철회하고 싶다는 얘기를 해당 매체에 전했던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내가 한 이야기가 사실이 아니었다는 걸 어느 정도 인정했다고 저는 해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 그렇게 아버지는 해당 매체에 전화를 걸어서 기사를 내려달라고 요청을 했었고 더 이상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김수찬 씨는 앞서서 법적 대응에 앞서 이 글을 적는다고 했는데 그 이후에 김수찬 씨는 왜 또 말수가 줄어든 걸까요? 아버지이기에, 핏줄이기에 아버지가 기사를 내려달라 이 이야기인즉 더 이상 반박하지 않는다는 건 김수찬 씨의 주장이 사실임을 인정하는 걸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즉, 더 이상 문제를 삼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김수찬 씨 역시 침묵을 지킴으로써 이 사태를 더욱더 악화시키지는 않기로 결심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활동만큼은 왕성히 해왔습니다. TV조선 미스3랑 행사의 왕 특집에 출연을 했는데 이때는 본인 곡인 마중물 사랑을 부르기도 했습니다. 왜 이 노래였냐? 본인이 직접 작사에 참여를 했는데 자신을 위해 희생한 어머니의 마음을 떠올리면서 쓴 곡으로 알려졌죠. 절절한 서사와 어머니를 향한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었던 이 노래, 김수찬 씨가 이런 가슴 아픈 폭로를 해야 됐던 어머니를 위한 마음을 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가요 무대, 채널A 행복한 아침, 여러 무대를 통해서 김수찬 씨는 끊임없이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 방송된 채널A 절친 토큐멘터리 4인용 식탁에 출연을 했는데 여기는 가수 민혜경, 배우 김영란 씨와 함께 혜은이 씨의 절친한 후배로 출연을 했습니다. 여기서 본인이 다시 한번 심경을 전했는데 엄마는 그쪽, 즉 부친을 얘기합니다. 부친이 찔리도록 그런 것들을 멈춰달라고 하려고 익명으로 나간 것이었다라면서 저는 언젠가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해서 저라고 밝힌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날까지도 엄마가 방송에 나가시는 줄 몰랐다. 엄청 떨었다고 하더라. 잠도 못 자고 긴장해서 횡설수설했다고 하더라 라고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이 사안은 저는 일단락 지어졌다고 봅니다. 다만 이 과정 속에서 이 애틋한 모자 관계가 다시 한번 주목을 받았는데 이 두 사람 정말로 끈끈한 관계고 또한 김수찬 씨의 특유의 이런 밝고 긍정적인 행동 자체 모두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았다고 합니다. 이날 방송에서도 김수찬 씨는 어머니와 20살밖에 차이 나지 않아 친구처럼 지낸다라고 애틋한 마음을 표현했는데 사실 과거 김수찬 씨는 어머니를 큰 누나라고 부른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머니의 나이가 1974년생, 올해 딱 50세입니다. 1994년인 김수찬 씨와는 20살 차이가 나죠. 그 당시 미혼모의 몸으로 김수찬 씨를 낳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어머니를 큰 누나로 불렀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20살이 되고 엄마가 본인 할 일은 다 했다면서 내 인생을 살 테니 엄마가 아니라 큰 누나라고 불러라 이렇게 털어놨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인즉 김수찬 씨는 일찌감치 본인이 연예인의 길을 걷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미혼모의 아들로 태어났다는 거, 그리고 엄마의 존재가 혹시라도 아들이 활동을 하는데 조금이나마 걸림돌이 될까봐 엄마라고 하지 말고 그냥 큰 누나라고 불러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시점 김수찬 씨는 본인의 어머니의 존재, 어머니의 과거, 이 모든 것을 정말 속 시원하게 털어놓고 지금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더 이상 김수찬 씨의 과거사가 어떠한 걸림돌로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고요. 아마 이런 과정들이 저는 현역가왕2가 진행되면서 김수찬 씨의 목소리를 통해서 조금 더 알려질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이런 과정들을 또 이번 이 사태를 겪으면서 김수찬 씨가 느꼈던 마음들이 여러 무대를 통해 어떻게 발현될지 궁금해지고요. 최종적으로 다시금 김수찬 씨가 탑7에 들 수 있을지 이 부분도 계속 지켜보겠습니다.